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9월 16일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하 8장 1절에서 15절입니다. 엘리사가 이전에 아들을 다시 살려준 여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서 네 가족과 함께 거주할 만한 곳으로 가서 거주하라. 여호와께서 기근을 부르셨으니 그대로 이 땅에 7년 동안 임하리라 하니, 여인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행하여 그의 가족과 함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 7년을 우거하다가 7년이 다하매 여인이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서 돌아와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호소하려 하여 왕에게 나아갔더라. 그때의 왕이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 게하시와 서로 말하여 이르되 너는 엘리사가 행한 모든 큰 일을 내게 설명하라 하니, 게하시가 곧 엘리사가 죽은 자를 다시 살린 일을 왕에게 이야기할 때에 그 다시 살린 아이의 어머니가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왕에게 호소하는지라. 게하시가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이는 그 여인이요 저는 그의 아들이니 곧 엘리사가 다시 살린 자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 여인에게 물음에 여인이 설명한지라. 왕이 그를 위하여 한 관리를 임명하여 이르되 이 여인에게 속한 모든 것과 이 땅에서 떠날 때부터 이제까지 그의 밭의 소출을 다 돌려주라 하였더라. 엘리사가 다메섹에 갔을 때에 아람왕 벤하닷이 병들었더니 왕에게 들리기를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여기 이르렀나이다 하니, 왕이 하사엘에게 이르되 너는 손에 예물을 가지고 가서 하나님의 사람을 맞이하고 내가 이 병에서 살아나겠는지 그를 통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하사엘이 그를 맞이하러 갈새 다메섹의 모든 좋은 물품으로 예물을 삼아가지고 낙타 40마리에 싣고 나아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당신의 아들 아람왕 벤하닷이 나를 당신에게 보내 이르되 나의 이 병이 낫겠나이까 하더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가서 그에게 말하기를 왕이 반드시 나으리라 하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가 반드시 죽으리라고 내게 알게 하셨느니라 하고, 하나님의 사람이 그가 부끄러워하기까지 그의 얼굴을 쏘아보다가 우니 하사엘이 이르되 내 주여 어찌하여 우시나이까 하는지라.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행할 모든 악을 내가 앎이라. 내가 그들의 성에 불을 지르며 장정을 칼로 죽이며 어린아이를 매치며 아이뱀 부녀를 가르리라 하니 하사엘이 이르되 당신의 개 같은 종이 무엇이기에 이런 큰 일을 행하오리이까 하더라. 엘리사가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네가 아람 왕이 될 것을 내게 알게 하셨느니라 하더라. 그가 엘리사를 떠나가서 그의 주인에게 나아가니 왕이 그에게 묻되 엘리사가 네게 무슨 말을 하더냐 하니 대답하되 그가 내게 이르기를 왕이 반드시 살아나시리이다 하더이다 하더라. 그 이튿날에 하사엘이 이불을 물에 적시어 왕의 얼굴에 덮음에 왕이 죽은지라. 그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사야서 40장 8절에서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의 성취를 목도하는 은혜의 하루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두 문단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1절부터 6절까지는 수넴 여인의 피난과 귀환, 7절부터 15절까지는 하사엘에 대한 예언과 성취입니다. 본문의 내용입니다. 먼저 1절부터 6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엘리사는 수넴 여인에게 7년 동안 기근이 올 것이니 가족과 함께 거주할 만한 곳으로 가라고 말합니다. 4장 8절에서 수넴 여인을 귀한 여인, 즉 부유한 여인으로 소개했습니다. 수넴 여인은 우리가 가진 넉넉함으로 기근을 이길 수 있다며 선지자의 말을 흘려듣지 않습니다. 수넴 여인은 선지자의 말에 순종하여 가족과 함께 블레셋에 가서 7년을 보냅니다. 7년이 지났습니다. 수넴 여인이 다시 돌아옵니다. 이전에 살던 집과 밭을 돌려달라고 호소하기 위해 왕을 찾아갑니다. 아마 수넴 여인의 가족의 재산이 친척의 손에 들어갔거나 아니면 주인이 없어서 왕의 소유가 된 모양입니다. 남편이 아니라 수넴 여인이 일을 처리하는 것을 보면 남편은 죽었거나 병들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들을 낳을 때 이미 남편이 늙었었기 때문입니다. 수넴 여인이 왕에게 호소하러 갔을 때 마침 엘리사의 종 게하시가 수넴 여인의 아들에 대한 일을 왕에게 말하기 위해 왕궁에 있었습니다. 게하시는 자기와 왕 앞에 있는 이 여인이 죽었다가 살아난 바로 그 아이의 어머니라고 말합니다. 절묘한 타이밍입니다. 왕은 여인을 통해서 이 사실을 다시 확인합니다. 왕은 수넴 여인의 재산뿐 아니라 지난 7년간 소출에 해당하는 금액까지 돌려주라고 명령합니다. 이렇게 해서 수넴 여인은 복잡한 과정을 거치지 않고 곧바로 잃어버린 재산을 되찾게 됩니다.
다음으로 7절부터 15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엘리사가 다메섹에 갑니다. 그때 아람왕 벤하닷이 병들어 있었습니다. 왕은 주변 사람들을 통해 엘리사가 다메섹에 온 소식을 듣습니다. 왕은 엘리사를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부르면서 하사엘에게 엘리사를 만나러 가서 벤하닷이 이 병에서 회복될 수 있을지를 여호와께 물어봐 달라고 부탁합니다. 벤하닷이 여러 번 여호와라는 신의 능력을 경험했기에 병 치료와 관련해 도움을 받으려는 의도입니다. 왕은 낙타 40마리에 싣고 갈 만큼의 많은 예물을 같이 보냅니다. 하사엘이 엘리사에게 왕이 병에서 회복될지를 묻습니다. 엘리사는 왕이 반드시 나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벤하닷이 반드시 죽는다고 계시해 주신 것도 말합니다. 병에서 나을 것인데 반드시 죽는다는 것은 병이 아니라 다른 사유로 죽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엘리사는 하사엘이 부끄러울 정도로 그의 얼굴을 쳐다보다가 웁니다. 하사엘은 엘리사의 갑작스러운 울음에 당황했는지 우는 이유를 묻습니다. 엘리사가 운 이유는 자기 앞에 있는 하사엘이 장차 아람의 왕이 되어 이스라엘 자손에게 끔찍한 만행을 저지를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은 개보다 나을 것이 없고 그런 일을 저지를 수 없다는 하사엘에게 엘리사는 여호와께서 그가 아람 왕이 될 것이라고 계시하신 것을 말합니다. 하사엘이 다시 왕에게 돌아갑니다. 엘리사가 무슨 말을 했을지 궁금해하던 벤하닷 왕에게 하사엘은 왕이 반드시 살아날 것이라는 말만 전합니다. 그리고 다음 날 하사엘은 벤하닷을 죽이고 아람의 왕이 됩니다. 이로써 열왕기상 19장 15절에서 하사엘이 아람의 왕이 된다는 예언이 성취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오래전 엘리야에게 하사엘이 아람의 왕이 된다고 말씀하신 것을 엘리사 때에 이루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유통기한이 없습니다. 오래되었다고 해서 시간이 좀 지났다고 해서 잊혀지거나 버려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찬양하듯이 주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이 땅에서 주의 말씀을 성취하고 계십니다. 그 일에 우리를 부르셔서 보게 하시고 참여하게 하시고 누리게 하십니다. 성도는 하늘에서 이루어진 뜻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장차 다시 오신다는 말씀도 하나님께서 곧 이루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수넴 여인을 부르는 이름이 바뀝니다. 이 여인은 이전에는 줄곧 수넴 여인으로 불렸습니다. 수넴 땅에서 살고 있다는 것이 그녀를 설명하는 가장 중요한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귀하게 낳은 아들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일로 인해 그녀를 부르는 이름이 바뀝니다. 사람들은 이제 그녀를 수넴 여인이라 부르지 않고 다시 살아난 아이의 어머니라고 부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 가정에 큰 환난 가운데 행하신 놀라운 은혜가 그녀의 이름이 되었습니다.
나의 이름 앞에는 무엇이 붙습니까? 내 이름을 수식하는 단어는 무엇입니까? 소유와 명성으로만 내 이름을 치장하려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행하신 놀라운 은혜로 나를 설명하면 어떨까요? 수넴 여인에게 하신 것처럼 주께서 내 삶 가운데서도 역사하셔서 내 이름 앞에 붙일 수 있는 영광의 단어들을 주신 것으로 인해 감사하며 찬양하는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열왕기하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묵상하였습니다. 영원하신 말씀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데에 우리와 교회를 사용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뜻이 이루어지는 데에 저를 온전히 드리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수넴 여인을 다시 살아난 아이 어머니로 부르는 구절에서 저의 이름을 새롭게 하신 하나님을 묵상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인해 저에게 새 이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이름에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